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네, 도도프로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현대자동차의 싼타페를 가지고 왔습니다. 쏘렌토에 이어서 지금 이제 국산차들이 기다림의 끝에 점점 출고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저도 이제 신차 작업을 하다 보니까 차들이 이제 점점점 나오기 시작하네요. 와, 싼타페 진짜 이 귀한 싼타페를 보게 될 줄이야. 여러분들 도도프로TV 구독 한 번씩 부탁해요. 부탁해요. 국산차들 또한 요즘에 계약을 하면 좀 오래 다 걸리는 편이에요. 뭐 싼타페도 마찬가지로 이게 디젤 모델이지만 그래도 평소보다는 몇 달씩 다 늦게 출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와, 이쁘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싼타페 차량 제가 스펙부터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보시는 싼타페 차량은 2022년형 2.2 디젤 싼타페 모델이고요. 얘가 여러분들 캘리그라피 등급이에요. 제일 비싼 거 캘리그라피 등급이고 4,100만원짜리입니다. 옵션 들어간 건 제가 정확하게 뭐뭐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차량 기본 가격이 4,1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202마력에 45토크의 힘을 발휘하는 녀석이고요. 블랙입니다. 블랙인데 여러분들 얘가 펄이 들어간 블랙이 아니라 오닉스 블랙 느낌이에요. 완전 새까만 색깔 있죠? 완전 새까만 색깔. 그래서 고생했습니다. 작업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웠고요. 왜냐면 이런 all black 차량들은 진짜 조심히 작업을 해야 되는데 처음 들어올 때부터 기스가 너무 많았어요. 와, 기스가 너무 많아서 식겁을 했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아무래도 기술자다 보니까 깨끗하게 다 만들어 놓고 유리막까지 완벽하게 지금 시공이 된 차량입니다. 이제 이 상태로 조금 편하게 차를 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스가 전혀 안 나는 건 아닙니다. 단지 이 도장을 조금 더 이제 보호해 준다는 개념이지 전혀 기스가 안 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all black 차량들은 최대한 기스가 안 나고 차를 관리할 수 있게끔 꼭 유리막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왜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얘가 지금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진짜 완전 도장 상태가 엉망이었습니다. 엉망이었어요.
그래도 고생한 끝에 이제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싱글과 듀얼을 병행해가지고 이제 최대한 데미지 없이 만들었어요. 데미지 없이. <laughs> 자, 여러분들 일단 전면부부터 볼게요. 전면부에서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건 당연히 저 그릴이죠. 약간 메기처럼 생겼는데 실제로는 여러분들 이제 싼타페 같은 경우는 흰색보다는 약간 어두운 계통이 이쁜 것 같아요. 흰색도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봤을 때는 이전 이렇게 어두운 계통이 훨씬 뭔가 묵직하고 이뻐 보입니다. 이뻐 보여요. 그리고 이 그릴 패턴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크롬은 크롬인데 다크한 크롬이에요. 은색 크롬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비교되려나? 마크는 지금 은색이고요. 얘는 지금 다크한 느낌의 크롬이에요. 그래서 전면부에서 봤을 때 싼타페 이 그 얼굴 자체가 굉장히 약간 좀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거기다가 이제 매트한 느낌의 그레이 이런 몰딩들이 들어감으로써 뭔가 포인트가 되면서 이뻐요. 싼타페가 못생겼다고 누가 그러는지 모르겠네. <laughs> 싼타페가 못생겼다고 막 많이 놀리잖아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싼타페 이쁜 것 같거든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이제 매트한 이런 몰딩들이 딱 이쁘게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면 여러분들 위쪽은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쪽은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 글로시. 마감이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감이 있고요. 이쁘다. 지금 햇빛이 이제 자연광을 쏘고 있는데 지금 잠깐 제가 건조한다고 이제 문을 잠깐 열어놨습니다. 열어놨는데 햇빛 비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거울 같죠? 이쪽은 지금 햇빛이 조금 자연광이 비치는 모습이고 반대쪽은 지금 약간 햇빛에 가려진 모습이고요. 이쁘다. 와. 자, 그리고 전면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보면은 안쪽에 이게 HID인지 full LED인지 모르겠다. 나중에 켜봐야겠는데 아마 LED 아니면 HID일 거예요. 요거 제가 나중에 켜서 저건 확인해 볼게요. 측면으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측면으로 오면 캘리그라피 모델은 보면 이렇게 몰딩류가 같은 바디 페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몰딩 자체가 바디 페인팅과 동일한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들고, 그리고 싼타페에서 제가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요거 휠이에요. 20인치 캘리그라피 휠인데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고, 이쪽에 홀 쪽에도 동그랗게 파놨는데 요것도 굉장히 디자인을 잘했어요. 그리고 커팅이 되어 있는데 요 색깔과 이 커팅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와, 휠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휠 코팅을 다 해드렸고요. <laughs> 이쁘다. 자, 그리고 문 쪽으로 이제 가볼게요. 밑에 쪽에 보면은 밑에 쪽 몰딩도 촌스럽지 않게 약간 매트한 느낌의 몰딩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얘가 약간 좀 반짝거리는 거 들어갔으면 촌스러웠을 텐데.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요런 느낌이고요. 자, 손잡이도 조금 칭찬하는 게 보면은 이게 전부 다 약간 매트한 느낌의 그레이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블랙과 이 매트한 느낌의 요 이제 잘 어울려. 어쨌든 잘 어울려요. 이런 몰딩류도 그렇고, 이게 완전 크롬이면은 촌스러울 텐데 완전 크롬은 아니에요. 완전 크롬 아니라서 이쁜 것 같습니다. 야, 자, 뒤쪽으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도도프로TV 구독 한 번씩 부탁할게요. 이제 4,000명 다 돼가는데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열심히 부탁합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야. 자, 차키는 여러분들 요렇게 생겼습니다. 차키는 요렇게 생겼고요. 뒤쪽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느낌이 어때요? 와, 이쁘죠? 이게 싼타페가 보면은 밑에 저기 불 이렇게, 이게 reflector인데 얘까지 불이 들어왔으면 진짜 훨씬 이뻤을 텐데 얘는 불이 안 들어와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줄까? 보면은 이게 진짜 아쉬운 게 위쪽에 일자로 지나가는 저것도 그렇지만 밑에 쪽에도 이제 다 같이 불이 들어오면 이쁠 텐데 불이 안 들어와요. 아쉽게도. 쟤네들이 불이 다 들어왔으면 진짜 존재감이 엄청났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 그래도 이제 뒤쪽에서는 이제 요런 디자인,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요런 건 잘 해놨어요. 이렇게 이제 몰딩류를 이쁘게 잘 써놨고, 자, 트렁크 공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입니다. 넉넉해요. 아무래도 싼타페는 차가 좀 크다 보니까 뒤쪽에 이 트렁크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널널합니다. 그리고 뒤쪽 이제 2열도 앞쪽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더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이게 12V 꼽는 거 있고요. 그리고 뭘 또 보여주지? 아, 진짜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보면 차가 엄청 깨끗하잖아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깨끗한 거예요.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 와, 진짜 엄청났어요. 너무 기스가 많아가지고 얘를 어떻게 작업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아무래도 프로기 때문에 만들어냈습니다. 거울 같죠, 여러분들?
자동차 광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런 블랙 차량이 이 정도까지 되려면 정말로 전문가가 해야 되고, 그리고 전문적인 작업가가 해야 돼요. 지금 햇빛에 비쳤을 때 요런 모습을 봤을 때도 전혀 홀로그램이나 데미지가 없습니다. 자신있게 햇빛에서도 이제 손님한테 출고할 수 있을 정도. 그게 무슨 말이냐면 블랙은 잘못 작업해 놓으면 요런 햇빛에 봤을 때 엄청나게 자국들이 많아요. 하지만 제가 있기 때문에 <laughs> 100%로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고, 자, 이 차량 실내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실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실내는 요런 느낌입니다. 실내는 심플해요. 심플하고, 이제 윈도우 스위치 쪽은 이제 스위치들만 약간 딱딱한 느낌의 매트한 느낌의 요런 걸로, 메탈 느낌 요런 걸로 해놨고요. 요것도 그렇고, 그리고 싼타페. 자, 실내 잠깐 타볼게요, 여러분들. 이야, 실내 일단 탔고요. 탔을 때 느낌은 국산차 <laughs> 싼타페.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일단 시동 키면 아까 그 바늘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세레머니를 해주고요. 세레머니를 해주고, 자, 지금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르는 타입입니다. 드라이브, 중립, 그 다음에 후진, 파킹. 요걸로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는 그랜저도 이렇게 되어 있죠. 요새 현대차는 거의 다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서 이제 돌리는 방식입니다. 보면은 요런 식으로 이게 반응이 빨라요. 넘길 때마다 계기판에 활성화가 되면서 반응이 빨리 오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약간 이렇게 누워 있어요. 누워 있어서 우리가 손을 올리고 누를 때 굉장히 좀 편한 위치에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토 홀드, 열선, 뭐 통풍 다 있습니다. 옵션이 많네요. 얘도 다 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이제 누르는 거 눌렀을 때 이런 느낌들도 굉장히 좋아요. 요새 차들은 이런 누르는 거 스위치나 이런 것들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수준이 많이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USB 꼽는 거 있고 컵홀더 있고, 핸들 같은 경우도 이쁩니다. 이뻐요. 약간 그 요즘 차 느낌의 핸들, 요즘 차 느낌 보면 이제 핸들이 약간 얄쌍하면서 요런 이제 디자인이거든요. 이쁘네요. 나쁘지 않아요. 계기판도 이제 보면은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도 있네.
<laughs> 그리고 이런 이제 디스플레이 사용할 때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쉬워요. 쉬워. 단지 이제 이런 맵들을 보는 게 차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만 공부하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공조장치들 쪽에도 보면은 어려워 보이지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laughs> 자, 그리고 이 차량 보면은 약간 이런 마감들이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알칸타라까지는 아니고 약간 스웨이드 느낌의 요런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요. 뒷자리 제가 잠깐 가볼게요. 제가 약간 누워서 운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요 자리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 얼마만큼 뒷자리 공간이 괜찮은지 가볼게요. 자, 뒷자리 공간 왔고요. 우와. 확실히 다리 공간 엄청나게 널널해요. 널널하고 탔을 때 느낌이 좋네요. 와우. 그리고 이거 햇빛 가리개 있는데 햇빛 가리개는 수동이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이제 송풍은 나오는데 이제 따로 조절하거나 그러는 건 없고요. 앞쪽 1열에서 모든 걸 컨트롤해서 뒤쪽으로 이제 쏴주는 방식입니다. 아시겠죠? USB 꼽는 거 있고, 요거 뭐지? 220 저거 전화해서 꼽는 거 있고. 오우씨. 널찍하네요. 제가 엊그제 그거 쏘렌토 작업에서 올렸거든요. 쏘렌토랑 거의 비슷하네요. 사이즈나 뭐 요런 것들이 여러분들 사이즈나 실내 저런 것들이 비슷하네요. 어? 도도프로 빠졌네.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됐다. 자, 라이트를 지금 켰습니다. 라이트 켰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입니다. 지금 보니까 full LED인 것 같아요. Full LED인 것 같아. 보니까 이게 HID는 아니고요, LED네요. LED. 와, 이쁘다. 라이트를 켜니까 더 이쁜 것 같다. 맞죠, 여러분들? 차는 역시 라이트가 들어와야 돼. 뒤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와, 근데 안쪽에 디테일이 엄청 좋네요. 밑에 쪽에도 지금 이거는 뭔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위쪽 프로젝션 타입으로 LED를 쏴주는 방식이고 밑에도 이게 뭔가 기능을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위에는 지금 데이라이트고요. 데이라이트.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씨, 너무 이쁜데? 뒤쪽에 지금 테일 램프를 켜놨습니다. 켜놨고 아쉬운 게 있다면 전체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아쉬운 게 있다면 일자로 다 들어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 진짜 많이 해요. 거기다가 밑에까지 저기 불이 같이 들어왔다면 진짜 이뻤을 텐데 딱 저기까지예요. <laughs> 딱 저기까지. 딱 끝에 저만큼만 이렇게 불이 들어와. 이게 조금 너무 아쉬워요. 이 부분만 온다는 게. 요 중간에도 이렇게 일자로 다 LED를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훨씬 이뻤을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들? 디자인적으로. 아니면 밑에라도 저기 불을 나오게 해줬으면 엄청 이뻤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약간 안쪽은 면발광 느낌의 불이 나오고 있어요. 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laughs> 전체적으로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항상 여러분들 이 싼타페와 쏘렌토가 항상 이제 그 경쟁을 벌이잖아요. 나름 매력이 다른 것 같아요. 두 개 다. 싼타페는 싼타페의 매력이 있고 쏘렌토는 쏘렌토의 매력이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항상 비슷한 차들을 많이 보는데 매번 볼 때마다 색감이나 옵션이나 이런 거에 따라 차가 조금씩 달라 보여요. 그리고 오늘 보는 이 블랙 싼타페도 제 눈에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laughs> 일단 여러분들 제가 또 작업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도도프로TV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